안녕하십니까. 김정구 지티비입니다. 며칠 전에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만 우크라이나 반격에 있어서 최종 목표는 모스크바 타격이다 라는 내용이었죠. 러시아 본토 쿠르스크 점령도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멀리 있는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를 목표로 내다보고 있다라는 주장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겨냥하듯이 결국 이것이 현실로 나타났는데요.
Social media appear to show what looks like a fire in a residential building in the Moscow region.
모스크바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 등지를 한밤중에 대규모 드론 공격으로 타격했습니다.
Local officials say at least one person was killed as a result of the attack and three more were injured.
언론에서는 이것을 벌떼 드론 공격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The Defense Ministry says one hundred forty-four Ukrainian drones were shot down overnight, including twenty over the Moscow region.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가 먼저 이런 사실을 밝혔다고 보도했는데요. 러시아 국방부가 이렇게 밝혔죠.
Local officials say some of the drones landed just thirty-eight kilometers south of the
현지 시간 십 일 밤사이 우크라이나의 무인기 드론 백사십사 대가 공격해 왔는데 이것을 모두 격추했다.
person was killed as a result of the attack and three more were injured.
그중 스무 대는 모스크바 상공에서 파괴했다.
The Russian Defense Ministry says one hundred forty-four Ukrainian drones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같이 드론 타격 지점은 모스크바 크레믈린 궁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라멘스코의 지구인데요. 여기에 위치한 고층 아파트를 타격했습니다. 최소 두 곳이 드론 폭발 충격으로 창문이 날아가고 건물이 파괴되었다고 지역 당국이 밝혔습니다. 처음으로 모스크바에서 한 명의 시민 사망자가 나왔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의 공격 드론이 수도 모스크바 턱밑까지 두들기기 시작한 겁니다. 상당한 거리입니다. 국경 부근에서 드론이 발진했다면 팔백 킬로미터 거리인데 모스크바까지 무사 통과했던 겁니다. 드넓은 러시아 땅에 이 작은 무기를 요격하기란 쉽지 않죠. 타격 목표 지점에 와서야 발견되는데요. 이 드론을, 작은 드론을 에스 삼백 같은 방공 무기를 써서 요격할 것도 아니고 참 난감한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모스크바 네 개 공항 중 도모데도보 국제공항 등 세 개 공항이 일시 폐쇄했는데요. 이번 공격으로 활주로에 드론 파편이 떨어지는 바람에 여섯 시간 이상 공항이 폐쇄되었습니다. 또 모스크바로 통하는 카시르스코의 고속도로가 차단됐죠. 우크라이나가 드론으로 러시아 본토, 그것도 모스크바를 강타한 것 중에 역대 최대 규모의 드론 공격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노림수는 이런 거죠. 모스크바를 공격함으로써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본토 깊숙이 전선을 옮겨서 러시아의 종전을 압박하자는 전략인 겁니다. 영국 일간지 이 가디언은 전쟁이 벌어진 후 대부분 러시아인은 이제까지 전쟁을 자신과는 상관없는 멀리 있는 일로 여겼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의 전략은 러시아 본토로 싸움터를 옮김으로써 러시아 시민들의 일상을 흔들어 놓자 러시아 시민이 더는 전쟁을 외면할 수 없게 하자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쟁이란 말을 입 밖에 내지 못하게 했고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특수 군사작전을 하고 있다라는 군사훈련이라고 푸틴은 시민을 호도해왔습니다. 푸틴의 철권 통치 속에 가라앉아 있는 모스크바 시민의 여론을 흔들어 놓겠다는 전략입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러시아인들이 가까이에서 전쟁을 경험하도록 해서 전쟁을 반대하는 현지 여론을 움직이겠다는 의도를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밝혀왔습니다. 올렉산드르 시르스키 우크라이나군 총사령관도 지난 오일 공개된 미국 씨엔엔 방송 인터뷰에서 접경지 쿠르스크를 왜 공격했느냐 이렇게 앵커가 질문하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적의 영토로 전선을 옮긴다. 우리가 매일 느끼는 것과 같이 적국의 국민도 느끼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에 있는 전선을 러시아 땅으로 옮겨서 우크라이나 민간인이 당하고 있는 만큼의 파괴와 공포와 죽음의 참상을 러시아 국민도 지금부터 그대로 맛보게 하겠다. 이 전쟁을 일으킨 당사자가 누군지 알게 하겠다. 전쟁 참상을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게 하겠다라는 일종의 심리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인 안드레이 메드베데프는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에 우크라이나의 공격은 기반시설뿐만 아니라 민간인의 정신을 파괴하려는 광범위한 목적을 갖는다라고 말하면서 목표는 공포심을 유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우크라이나의 전략을 잘 알고 있다는 주장이죠. 공포심뿐일까요? 네, 얼마나 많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이 희생되었는지. 자, 지금부터는 너희들이 당할 차례다. 네, 모스크바의 우크라이나 벌떼드론 공격이 있은 직후 우크라이나로서는 전선에 희망적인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집요하게 미국에 요구해왔던 장거리 미사일 사용에 관해서 긍정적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미국과 서방이 지원한 장거리 미사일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내륙 깊숙이에 있는 목표물에 대한 공격을 허가하기로 조 바이든 행정부가 결론을 내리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것이죠. 이 내용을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현지 시간 십일일 보도했습니다. 폴리티코는 이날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백악관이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무기 사용에 대한 제한을 일부 완화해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공습에 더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간절했던 소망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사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은 잘 알려진 바대로 영국의 스톰 섀도우 미사일, 네, 공대지 미사일이죠. 그리고 미국산 에이태큼스. 근데 이 에이태큼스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대지 전술 탄도 미사일이죠. 이 미사일은 폭격 종말 단계에 가면 다량의 자탄을 분사해서 타격하는 무서운 미사일입니다. 이날 십일 일입니다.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서 미국, 영국, 우크라이나 외교장관 공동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토니 블링컨 미 국무부 장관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참석하에 장거리 무기 사용 등과 다른 많은 것을 논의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논의를 워싱턴으로 가져가서 대통령에게 보고할 것이며 바이든 대통령이 십삼 일 워싱턴에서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를 만날 때 이 문제를 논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가 자국산 부품이 포함되고 영국과 프랑스가 공동 개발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네, 이른바 스톰 섀도우로 곧 러시아 내부를 타격하는 것을 허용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스톰 섀도우를 사용하는 것을 영국 정부가 이미 승인해 왔죠. 네, 이번에 우크라이나로 하여금 이와 같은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허용하는 데 있어서 압박 요인으로 작용했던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한 달 전 있었던 쿠르스크 러시아 본토 점령, 이것이 상당한 작용을 했죠. 근데 이번에는 벌떼 드론의 모스크바 타격, 이것, 그 다음에 가장 큰 요인이라면 이란이 서방의 경고를 무시하고 러시아의 단거리 탄도 미사일 수백 발을 제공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서방의 지원에 탄력을 받게 됩니다. 분위기가 급반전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서방 국가도 참을 만큼 참았다. 네, 결국 이러한 일련의 사태가 겹쳐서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타격 요구를 받아들이게 됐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가 이백사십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스톰 섀도우와 미국이 지원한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큼스 미사일, 그 시스템은 이미 우크라이나가 지원을 받아서 보유하고 있었죠. 그동안의 포탄의 사거리가 짧은 것으로서 국경지대 등지에서 방어 목적으로만 사용하도록 공격 제한을 걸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장거리 미사일 사용에 신중을 기한 이유도 따지고 보면 이런 거였죠. 확전 우려, 전쟁이 확대돼서는 안 된다, 그런 우려가 있었고요. 그 외에 미국으로서는 동맹국의 그 통일된 공감대 확보, 이런 것이 상당히 중요시 됐기 때문입니다. 예, 어떤 나라는 반대했다, 찬성했다, 뭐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미사일에 대해서 부정적, 긍정적 여러 갈래의 국가별 이해관계에 따라서 통일성을 담보하기가 어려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러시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러시아는 미국과 동맹국을 전쟁 당사국으로 간주하겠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미 서방이 전쟁에 개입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만 서방 군대의 파견만 없을 뿐이지요. 네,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 안에서도 연방정부의 주문을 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허용하라, 그런 주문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우크라이나는 앞으로 한 번의 공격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끈질기게 장거리 무인기로 계속 러시아 내륙 목표물을 타격할 것이고요. 마치 러시아가 키이우를 비롯해서 우크라이나의 전방위적, 우크라이나의 전토의 여러 도시를 수도 없이 공격하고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의 러시아 공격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강력한 힘을 실어서 미국이 사용 승인한 장거리 미사일, 뭐 스톰 섀도우나 에이태큼스 같은 우수한 이런 미사일로 러시아 본토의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는 미사일 발사대, 또 공군 기지, 또 탄약고, 또 병참 거점 등을 타격할 수 있게 된다면 전쟁 전문가들이 말하는 대로 삼 년째 계속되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환점을 맞게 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입니다. 또 우크라이나로서는 지금까지 열세에 몰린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